나른한 오후 산책길에 찰칵 플래시를 터뜨리고 있는 카메라. 편안한 옷차림으로 가볍게 외출했어요. 프릭스스토어 와이드 팬츠, 착용감이 정말 편해요. 시원한 소재에 넉넉한 핏까지 완벽 조합이에요. 이번 주말 어떤 계획 세우셨나요? 가을 햇살 아래 산책하며 가볍게 걸어요. 차분한 색감의 가디건이 왠지 마음에 쏙 들어요. 부드러운 실크면 혼방 소재라 착용감도 편안하네요. 은은한 광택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데일리 룩에 포근함을 더해줄 가디건 어떠세요? 오늘따라 유난히 편안한 옷을 찾았어요. 바람 살랑이는 오후 산책하기 좋은 날씨네요. 니코앤드 Kraft Code 자수 팬츠 입고 나왔는데 정말 편해요. 부드러운 코튼 소재에 자수 디테일까지 완벽하네요. 편안함과 스타일 둘 다 놓치고 싶지 않다면? 오늘따라 편안한 옷이 끌리는 날이네요. 스루바우 무심한 듯 시크한 데님 팬츠를 찾았어요. 스루버 무릎이 적당한 기장에 더블 니 디자인이 포인트. 10온스의 적당한 두께감으로 계절 가리지 않고 입기 좋아요. 편안함과 스타일 모두 갖춘 데님 팬츠 어떠세요? 오늘따라 왠지 모르게 설레는 마음으로 외출 준비를 했어요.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을 찾다가 니코앤드 보스턴백을 선택했어요. 미니 지갑이랑 텀블러, 스마트폰까지 쏙 들어가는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음에 쏙 들어요. 토트백으로도 숄더백으로도 활용 가능해서 더욱 실용적이에요. 여러분의 데일리 가방은 어떤 스타일인가요? 가볍게 외출할 땐 작은 가방이 딱이죠. 근데 필요한 물건은 다 넣고 싶고 그렇다고 무겁진 않으면 좋겠고 딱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니코앤드 멀티 숄더백을 소개해요. 포켓도 많고 접어서 보관도 가능하니 여행 갈 때도 good! 여러분의 여행 필수템은 무엇인가요? 기다릴 가치가 있는 선택. 럽인도쿄.